어쨌든 갑시다. 아프리카 형님 유튜브 형들 어서 오시고, 지난주 뭐 거의 계속 먹었습니다. 어제도 메이저리그 서브 가져오면서 뭐 일주일 동안 6일 적중했고, 뭐 중간에 올킬도 한번 있었고, 전체적으로 흐름 자체가 메이저리그가 막 어려운 흐름은 아니에요. 제가 뭐 애초에 그 전부터 말씀드렸었죠. 그냥 보이는 대로 가라. 의심하지 말고 본인이 분석한 거 보이는 대로. 저도 뭐 당연히 틀린 것도 있고, 뭐 메인이 맞으면 뭐 서브가 틀릴 때 있고, 서브가 맞으면 메인이 틀릴 때 있고 한데, 그냥 다 한 폴락이에요. 틀리면은 그것도 다 아깝게 뭐 마인 찍었으면 한 점 차, 뭐 언오버도 0.5. 대체로 지금 그런 흐름입니다. 지난주 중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전에 존나 막 쓰나미 많이 나고 어려웠었잖아. 개 몰렸는데 막 이상하게 해가지고 막 부러지고 <clears throat> 이게 뒤가 쉬울 것 같았다 딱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여지없이 좀 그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어서, 글쎄 근데 한 주를 그렇게 꿀을 빨았기 때문에 또 달라질 수도 있기는 해요. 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런 쉬운 흐름 계속 이어졌으면 좀 좋겠습니다. 계속 저도 잘 이어가 보겠습니다. 축구부터 봅시다. 모로코 대 스페인. 올림픽 남자 축구 4강입니다. 4강. 어느덧 4강까지 왔는데 그죠? 반대쪽에 프랑스 대 이집트 있고, 기본적으로 모로코 뭐 미국 4대 0으로 완파하고 올라왔고, 스페인 같은 경우도 일본을 3대 0으로 패면서 좀 올라왔는데, 제가 볼 때는 모로코가 할만합니다. 그러니까 스페인이 이 보여지는 뭔가 그런 강함이나 선수빨에 비해서 경기력은 그렇게까지 좋지 않아요. 경기력은. 물론 지난번에 일본 8강에서 3대 0으로 개박살 내고 올라온 건 맞는데 애초에 3대 0이 나올 만한 경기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경기 내용상으로는 연장가도 할 말 없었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뭐 일본도 골대불운도 있었고 뭐 전체적으로 골 결정력 개쓰레기였고 스페인이 좀 차면 들어가는 느낌이었기 때문에 이 경기는 모로코 사이드로 기본적으로 보고요. 모로코 프렌 쪽. 지난번에 계속 말씀드렸지만 라히미 지난 미국전에 여지없이 당연히 골을 또 뽑아주면서 선제골을 뽑아줬었죠. 한 흐름에 있어서 전체적으로 믿을 만한 공격진은 저는 모로코가 좀 더 낫지 않나. 공격진에서의 믿음감은. 스페인은 대신 이제 골을 넣어줄 자원이 많다는 건데 확실한 득점에 대한 카드는 모로코가 저는 더 세다고 봐서 이런 4강에 있어서 이제 그런 클러치 능력이 더 중요하다고 보고, 전력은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점유율은 스페인이 좀 더 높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전체적으로 박빙의 싸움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모로코 프렌 그리고 언더로 보겠습니다. 1대0 1대1 뭐 연장까지도 고려할 수 있고 오버가 나면 2대1이지 않나 라고 보고요.
그리고 프랑스 대 이집트, 이거는 뭐 핸디 고르기 싸움이라 그냥 뭐 프랑스 승 보고 넘어갈게요. 핸디 알아서들 가시고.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4강 정도 왔고 이집트도 경기를 보면은 그러니까 최대한 좀 안정적으로 하려는 게 좀 있기는 해요 이집트가. 그래서 핸디를 모르겠어. 이게 되게 보수적으로 하거든요. 지난 경기도 파라과이랑 할 때 뭐 <clears throat> 그 뭐야 마지막에 동점골 넣고 공격도 좀 쉬엄쉬엄하고 마치 시간 보내는 거 마냥 그러다가 결국에 또 승부차기까지 갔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도 좀 고려해 봤을 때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핸디는 그냥 프랑스가 이기지 않을까. 홈이기도 하고 개최국 결승까지는 가야죠. 그래서 프랑스 승. 그리고 미국 축구 컵 대회 휴스턴 대 이제 솔트레이크, 요거 다득점 볼게요. 요거 다득점. 기본적으로 뭐 솔트레이크 공격력 있는 팀이고 공격 쪽에 작업이 좋은 팀이고, 휴스턴 같은 경우는 되게 약간 좀 멕시코 스타일로다가 짧게 짧게 되게 막 풀어가는 스타일이에요. 여기 되게 멕시코 애들도 많고 말씀드렸다시피 멕시코 애들 2명인가? 1명인가? 많진 않네. 아무튼 간에 약간 좀 심하게 정적으로 짧게 짧게 풀어가는 스타일인데, 그러다 보니까 역습 당할 때 속도가 별로 안 나는 부분이 있고, 당할 때, 그러니까 수비할 때 대신 이제 공격 쪽에서 나름 짜임새 있게 상대의 수비를 부시는 그런 팀이거든요. 그래서 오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휴스턴 찍어볼 만하다. 넘어가고 메이저리그로 넘어가서 몇 경기만 좀 봅시다. 몇 경기만. 세인트루이스 대 뉴욕 메츠는 오늘 그냥 좀 어려운 경기가 몇 개 있거든요. 저 경기도 좀 어렵습니다. 그냥 동전 던지는 경기야. 그래서 저는 근데 메츠가 좀 낫다라고 봤는데, 선발에 있어서 조금 낫다라고 봤는데 글쎄요, 좀 모르겠긴 하겠고. 클리블랜드 대 애리조나. 일단은 클블이 오늘 뭐 볼티모어한테 패배를 했고, 볼티 빠따에 결국에 생각외로 번스를 공략을 했는데 그냥 간단하게 빠따전에서 이제 패배를 했던 두 경기 연짝으로 클블이고, 애리조나 같은 경우는 피츠버그 상대로 winning을 하고 올라왔죠. 두 번 다 대신 이제 2대1로 winning 가져갔는데 두 번 다 한 점차 승리. 오늘 경기도 뭐 있었던 경기도 스킨스 상대로 나쁘진 않았는데 결국에는 제가 어제 분석 때 말씀드렸다시피 불펜 싸움 가서 이길 것 같다. 선발보다 불펜이 중요해 보인다 말씀드렸잖아요. 불펜을 털면서 불펜에서 3점 차인가?
2점 차인가 3점 차를 뒤집으면서 역전승까지 했는데, 요 매치 이제 로건 앨런 대 잭 갤런. 알렌 같은 경우 이제 최근까지 그 마이너리그에서 조금 다시 가락구를 좀 갈고 닦고 올라왔습니다. 당연히 이제 믿을 수 없는 놈이고, 뭐 마이너 가기 전에도 뭐 이닝도 많이 못 먹고 점수도 많이 주고 뭐 그랬던 흐름이죠. 클블이 선발진이 너무 쓰레기예요. 바이비 정도 말고는 믿을 만한 카드가 없어. 바이비도 사실 뭐 100% 믿을 수 있는 카드도 아닌데, 어쨌든 애리조나 같은 경우도 원정에서 나오는 잭 갈렌 당연히 못 믿는 부분이고, 갈렌도 애초에 뭐 이번 시즌 자체는 뭐 한창 좋았던 지난 시즌에 비해서는 좀 떨어져 있는 페이스죠. 거기에 애리조나 같은 경우 최근에 불펜 소모도 적당히 있었고, 뭐 클리블랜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좀 사이드로 봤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빠따전으로 갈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나. 선발에 있어도 점수 좀 주고 불펜에 있어서도 점수가 서로 간에 주고받는 그런 양상의 좀 경기를 예측을 하면서 오버를 먼저 보고, 승패는 저는 클블이 좀 유리하지 않나. 불펜까지 넘어가면 클블이 그래도 할만하거든요. 클블 풀앤 오버 요런 사이즈로 보겠습니다. 클프로 넘어가고요. 두 번째 워싱턴 대 이제 샌프란시스코. 코빈 대 이제 지난 경기 완봉인가 완투인가 완봉했던 것 같은데, 어쨌든 로건 앱 등판하는 부분인데 이것도 뭐 샘플 사이드로 보겠습니다. 지금의 어쨌든 워싱턴 지금 당장의 선발에 있어서도 뭐 물론 코빈이 잘 던졌던 경기들도 꽤나 있기는 해요. 지난 경기 그래놓고 세금 냈나? 순식간에 그냥 개쳐 맞으면서 11점인가 줬죠. 지난 경기 10점인가 11점인가 하면서 그 전에 잘 던지다가 뭐 왔다리 갔다리 하는 부분이라 오늘도 뭐 잘 던질 수도 있는 부분이 있다고는 생각하는데, 코빈 역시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불펜을 못 믿습니다. 워싱턴은. 지금 상황에서 불펜에 대한 소모도 많을 뿐더러 애초에 이탈에 대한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워싱턴 같은 경우 그래서 최근에 계속 불펜에서 점수를 주는 구간이죠. 피네건도 몇 번이나 뭐 한 번은 뭐 아예 그냥 불론도 하고 몇 번 계속 점수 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불펜을 믿을 수 없다. 로건 앱이 털리지만 않으면은 샘프가 그래도 유리한 경기가 아닌가. 샘프 승 넘어가고요. 텍사스 대 휴스턴. 요것도 조금 제가 볼 때는 어려운 매치인데 애초에 히니 대 헌터 브라운 뭐 최근 뭐 방어율은 지금 또 거의 똑같은데 그 비교적 최근에 어쨌든 그런 기세나 경기력만 봤을 때는 사실 헌터 브라운이 5월인가 6월부터 되게 많이 올라와가지고 물론 쳐맞은 적도 있긴 합니다만 뭐 비교적 최근에 보면 당연히 더 좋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문제는 글쎄요, 빠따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라는 부분. 어제도 사실 저는 아리게티만 호투하면은 휴스턴 이기지 않을까 텍사스전에 어제 했었는데 아리게티가 6이닝 1실점을 했거든요. 근데 1대0으로 템파가 이겼어요. 휴스턴이 최근 경기 빵점 1점 3점 5점 2점 3점 2점. 시기도 뭐 4점에 락 걸려있냐 이거? 어? 거의 7경기 동안 4점 넘은 게 한 번밖에 없네. 텍사스 프렘 보고요. 8.5 언더 보겠습니다. 어쨌든 이게 뭐 가능성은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는데 뭐 솔직히 좀 이것도 약간 동전 던지기 느낌이 나기는 나요. 그러니까 휴스턴 같은 경우도 당장에 빠따 뭐 살아나도 이상하지 않은 부분이잖아. 히니가 솔직히 뭐 그렇게 잘 던지는 투수도 아니고, 그죠? 그런 부분에다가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해서 뭐 슈승업 이런 쪽으로 나올 수도 있는데 최근에 기세나 여러 가지 봤을 때는 프렌 아니면 언더로 찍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휴스턴 내 타선만 좀 살아나지 않는다라면은 텍사스도 잘 못 쳐요. 어차피 시거 말고는 지금 뭐 좀 식물인 애들이 많기 때문에 둘 다 좀 답답한 경기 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이 경기 자체를. 경기 자체를 추천드리진 않는다. 약간 좀 첫 경기 저 뭐야 샘프 경기 아니 세인트루이스 경기 마냥 약간 좀 동전 던지기 느낌이 납니다. 네 번째 시카고 컵스 대 이제 미네소타. 방어율 봐라 이 새끼들. 어디 뭐 놀러 나왔냐 이 새끼들. 6.86, 6.98. 한 끗 차이로 핸드릭스가 좀 낫네. 어쨌든 간에 양팀 다 뭐 방어율 높은 투수들이 지금 올라오는 부분인데 뭐 핸드릭스야 사실 뭐 구위랄 게 없죠. 그냥 뭐 이번 시즌은 거의 진짜 배팅볼 느낌이고 가끔씩 이제 상대방이 예측하지 못하는 공을 던지면서 호투하는 척을 하긴 했습니다만 그게 흐름이 이어지지 않으면서 말 그대로 척이 돼버리면서 전혀 뭐 사실 글쎄요, 기대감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 페스타 같은 경우 미네소타 유망주입니다. 그래도 꽤나 기대감이 있는 유망주고 제가 지난 경기 때 페스타가 호투할 가능성 아마 메츠랑 했던 것 같은데 호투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서 미네소타 프렌의 언더를 봤었는데 아마 그때 2대0으로 미네가 졌을 거야. 한 점을 못 내가지고 언더만 맞았던 부분인데 페스타 자체는 호투를 했었죠. 어쨌든 기본적으로 둘 다 방어율은 뭐 6점대 딱 봤을 때 배팅볼 같은 놈들인데 호투에 대한 가능성은 페스타가 훨씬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갈아꾸고 있는 나름 미네소타에서 기대를 걸고 있는 유망주인데다가 구위 자체도 나쁘지 않아요. 90마일 중후반대 패스트볼 포심.
나오는 부분에 있어서 또 지난 경기 어쨌든 매치 전에 경험이 별로 없다 보니까 초반에 좀 쳐맞았거든요. 근데 지난 경기 매치 전에 나쁘지는 않았어요. 막 압도적이진 않았는데 솔직히 나쁘진 않았거든요. 그런 기세감을 조금 이어간다 하면은 그래도 선발에 있어서 미네가 낫고 불펜 싸움으로 가도 미네가 낫고 미네소타 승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캔자스 대 이제 보스턴. 요 경기는 일단은 팩스턴 등판입니다. 지난번 때 이제 팩스턴 등판했을 때 뭘로 갔었지 내가? 카스티요랑 오바로 갔었던 것 같은데 팩스턴 절대 못 믿는다. 카스티요도 몇 점은 준다 하고 이제 오바 찍었던 것 같은데 오늘도 이제 팩스턴은 못 믿습니다. 개쓰레기예요. 보스턴으로 가서 물론 이제 그 펜웨이파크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은 뭐 호투할 만한 부분도 있긴 합니다만 팩스턴 사실 뭐 다저스에서 버린 이유가 바로 보스턴 가자마자 드러나고 있는 직전 경기 등판의 내용이었고 최근에 뭐 캔자 빠따 뭐 아주 나쁘지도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공략이 있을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캔자의 선발 브래디 싱어와 캔자의 불펜이 보스턴을 막아줄 수 있느냐, 그 부분의 영역에 좀 그 싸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팩스턴은 쳐맞을 것 같아. 보스턴이 불펜이 맞을진 모르겠는데 팩스턴 점수 주고 캔자 이제 선발 불펜이 막을 것이냐 막을 것이냐라고 봐서 이 경기는 뭐 기본적으로 싱어의 기록적인 부분은 좌타 상대로 기록이 안 좋기는 해요. 근데 보스턴이 좌타 라인이 빵빵하긴 하지 않습니까? 근데 싱어가 기록이 좀 신기한 게 좌타 상대로 올 시즌 안 좋은데 그게 다 원정에서 쳐맞은 거예요. 홈에서는 좌타 상대로도 강했어. <laughs> 좌우 밸런스가 맞아요, 홈에서는 오히려. 근데 원정 가면 우타자 상대로 존나 세고 좌타 상대로 이렇게 등신이 돼가지고 기록이 지금 전체 기록 자체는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데 그게 조금 걸리긴 합니다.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이 경기는 그냥 선발에서의 우위 뭐 여러 가지 보고 캔자를 찍거나 아니면은 뭐 싱어도 점수 줄만하다고 봅니다. 양 선발 다 털릴 수도 있고 뭐 양팀 다 불펜 장담할 수 없죠. 기본적으로 불펜 보스턴이 조금 더 좋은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둘 다 불펜이 안 좋기 때문에 9.5 오바 찍거나 요런 사이즈로 보시는 게 괜찮지 않나. 승이나 오바나 골라가시라. 요렇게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뒤에 오클 대 화삭. 제가 화삭 반대. 물론 어제는 이제 제가 오바를 추천드렸는데 뭐 거의 20점 가까이 나면서 오바 해주긴 했습니다만, 이 오클 조나탄 캐논이 만만치는 않거든요. 시어스인데 아 모르겠다 솔직히. 화삭 경기에서 한번 좀 지켜보도록 하고, 다저스 대 필라도 모르겠습니다. 둘 다 요즘 더럽게 못해가지고. 글라스나우 대 에런 놀라. 겉은 이제 번지르르하게 그냥 아주 맛깔나는 매치인데 알맹이는 제가 볼 땐 좀 비어있지 않나 모르겠어요. 또 오늘 요 정도 보고 마무리.